TALK쌤이 알려주는 전형정보, 특성화고 특별전형. 지원 자격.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제구십일 조 제일 항에 따른 특성화 고등학교 졸업자로서 고등학교에서 이수한 학과와 대학 지원 모집단위 학과가 동일 계열인 자.
특성화고 특별전형에는 특성화고등학교 졸업자만 지원이 가능하나요?
특성화 고등학교 졸업생뿐만 아니라 일반고의 특성화고 교육과정 졸업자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마이스터고, 종합고, 보통과, 학력인정 평생교육시설 졸업자는 지원할 수 없습니다.
특성화고 특별전형으로 지원대학의 모집 인원이 있는 모집단 위에는 어느 학과든 지원이 가능한가요?
아니요. 학생 본인이 이수한 특성화고 학과와 지원대학의 지원 모집 단위가 동일 계열일 경우 지원할 수 있습니다.
동일 계열이 무슨 뜻인가요?
특성화 고등학교는 학과마다 기준학과가 있습니다. 대학에서는 모집 요강이나 홈페이지에 특성화고 특별 전형으로 모집하는 모집 단위마다 지원할 수 있는 특성화고 기준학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대학의 모집 단위에 지원할 수 있는 특성화고 기준학과가 동일 계열입니다.
기준학과는 이수한 특성화고등학교 학과를 의미하나요?
특성화 고등학교는 학과마다 한 개 내지 두 개의 기준학과를 지정하고 있습니다. 기준학과명은 특성화고 학과명과 일치하는 경우도 있지만 반드시 일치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신이 재학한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기준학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일 계열이 아닌 다른 모집단 위에는 지원할 수 없나요?
동일 계열이 아닐 경우 지원대학의 모집 단위와 관련된 전문교과를 삼십 단위 이상 이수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지원 모집 단위와 관련된 전문교과인지 여부는 지원대학에서 판단하며 전문교과 삼십 단위 이상 이수하였음을 증명하는 동일계열 확인서를 제출해야 하는 대학이 많습니다.
정원 내 특성화고 특별 전형의 경우에도 기준학과를 적용하나요?
정원 내 특성화고 특별 전형의 경우 기준학과를 적용하는 대학도 있고 적용하지 않는 대학도 있습니다. 기준학과 적용 여부는 전형 요강을 통하여 확인을 해야 합니다. 부산 지역의 경성대, 고신대, 동명대, 동서대, 동의대, 부산외대, 신라대에서는 정원 내 특성화고 특별 전형의 경우 기준학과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특성화고 특별 전형의 전형 이름은 대학마다 같나요?
특성화고 특별 전형의 전형 명칭은 대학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특성화고교 졸업자, 특성화고교, 특성화고교 출신자, 특성화고 동일계 등 전형 명칭이 다양하게 사용됩니다. 정원 내 전형인지 정원 외 전형인지 구분이 중요하며 정원 외 특성화고 특별 전형의 경우는 기준학과를 적용합니다.
정원 내 특성화고 특별 전형과 정원 외 특성화고 특별 전형 중 어느 전형이 유리하나요?
정원 내 특성화고 특별 전형으로 선발하는 대학은 대부분 정원 외 특성화고 특별 전형으로도 선발하는데 어느 전형이 유리하다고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같은 학과라 하더라도 연도마다 경쟁률에 따라 합격자의 결과가 다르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성화고 학생들은 특성화고 특별 전형으로만 지원할 수 있나요?
다른 전형으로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일반고 학생들과 같이 지원할 수 있는 전형도 있으며 사회배려 대상자나 고른기회, 기회균등, 저소득 등의 지원 자격이 되면 해당 전형의 지원도 가능합니다. 또한 국민대, 서울시립대, 성신여대, 세종대, 숭실대, 한양대 등의 대학은 기회균형 전형이나 고른기회 전형에 특성화고 졸업자도 지원 자격을 주어 지원이 가능합니다.
특성화고 특별 전형은 얼마나 어떻게 뽑나요?
이천이십오 학년도 특성화고 특별 전형으로 선발하는 인원은 삼천이백십오 명으로 수시모집은 이천육백이십구 명, 정시모집은 오백팔십육 명 선발해요.
특성화고 특별 전형을 수시에 모집하는 대학과 정시에 모집하는 대학이 어떻게 되나요?
수시에 모집하는 대학은 학생부 중심으로 교과나 종합 전형으로 선발하며 정시에 모집하는 대학은 주로 수능으로 선발합니다. 수시에 미선발하여 정시로 이원할 경우 수시와 같이 교과, 종합으로 선발하는 대학도 있고 수능으로 선발하는 대학도 있습니다. 수시, 정시 선발 대학은 다음 표를 참고해주세요. 다음 표에서 보면 수도권 이외 지역의 대학은 수시에 교과로 선발하는 대학이 많으나 서울권 대학은 정시에 수능으로 많이 선발하며 수시에서는 종합 전형으로 선발하는 대학이 많습니다.
특성화고 특별 전형과 일반고 학생과 같이 지원할 수 있는 전형 중 어느 전형이 유리하나요?
특성화고 특별 전형의 입시 결과를 보면 일반고 학생과 같이 지원할 수 있는 전형보다 성적이 많이 높습니다. 하지만 일반고 학생과 같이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의 경우 종합 전형이거나 수능 최저 등급이 높은 경우가 많아 교과 등급이 좋다고 하여 반드시 합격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학교생활기록부 비교과 부분이 잘 되어 있는지 수능 최저 등급을 충족할 수 있는지를 보고 판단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특성화고 특별 전형 지원할 경우 확인해야 할 사항이 있나요?
지원하는 대학의 모집 단위와 자신이 졸업한 고등학교 학과의 기준학과가 동일계 인정학과인지 먼저 확인해야 하며 수능 최저 등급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느 대학의 성적이 잘 나오는지, 어느 과목 성적을 올려야 하는지 판단할 수 있도록 대학별 교과 성적 반영 방법도 확인해야 합니다.
특성화고 특별 전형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나요?
특성화고 특별 전형을 교과 전형으로 선발할 경우 공통적으로 반영하는 과목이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학, 한국사 교과 과목인데 특성화고에서는 이런 과목의 이수 과목수나 이수 시간이 매우 적습니다. 이, 삼 학년 올라갈수록 전문교과 시수가 많으므로 일 학년 때부터 성적 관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종합 전형에 대비하여 출결, 창의적 체험활동, 세부 능력 특기사항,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 등의 내용이 개별적이고 긍정적으로 기록될 수 있도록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하여야 합니다. 자신의 학과와 관련된 동아리 활동을 열심히 하여 전공과 관련된 다양한 경험도 종합 전형 준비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정보를 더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일반고보다 특성화고 특별 전형에 대한 정보를 얻기가 쉽지 않습니다. 대학에서도 모집 인원이 세 명 이하일 경우 개인정보 문제로 입시 결과를 공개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입 포털 어디가를 활용하여 대학이나 학과 정보, 온라인 상담, 대학별 성적 계산 등의 도움을 받는다면 필요한 정보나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특성화고 특별 전형에 대해 궁금한 점이 많이 해결되었습니다. 열심히 준비하여 목표하는 대학과 학과에 꼭 합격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